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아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은 오늘 읽었던 본문 여기가 유일하거든요. 자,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상상해 보면 그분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어린 시절에도 알고 계셨을까? 그 인지가 어느 정도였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마련이거든요. 뿐만 아니라 그 부모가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알잖아요. 천사의 고지도 있었고 동방박사의 방문이라든가 목자들의 전하여준 소식도 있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들은 지금 아기 예수가, 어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아는데 이것을 예수에게 가르쳐 주었을까? 그 정체성이 어떤지 알려줬을까? 이런 것들이 궁금해요. 근데 학자들에 의하면 그 부모가 가르쳐 줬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일정 부분 예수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모른 채 성장하시다가 어느 순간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오셨다고 하는데 그 시점을 바로 요때쯤으로 봅니다. 12살 되던 해쯤으로 이렇게 보죠. 이스라엘은 보통 그 전통상 아이들이 이렇게 성인이 됐다라고 느낄 때가 언제냐면 13살입니다. 그때서부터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을 배울 수 있게 하거든요. 율법을 다룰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여기서 나오는 것이 이 12살이라는 말이 그때를 표현하는 말 아닐까? 12살, 13살 그 어간에 아이들이 성전에서 그 율법을 다루는 일, 율법을 듣고 배우고 하는 일들을 가능케 되는 성년이 되는 때, 요 시기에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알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기도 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때 보여주셨던 비범한 행동이 있으셨어요. 그게 뭐냐면 웬만한 율법학자들과 이야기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셨다는 거예요. 이제 막 율법을 배울 시기의 아이가 율법을 이미 통달했다고 알려진 사람들과 논의를 하고 토론을 하고 대화를 한다? 이건 굉장한 일이죠. 그러니까 이 시기가 예수님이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았던 시기가 아니냐라는 생각도 하고, 더 나아가서 그의 부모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했습니까? 근심함을 찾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할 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모르셨나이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 때문에 그 부모가 이제 더 이상은 아기 예수를 단순히 아들 예수로만 바라보기 쉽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보통 왕의 아들도 이렇게 데려다가 무슨 특이한 일 때문에 이렇게 유모가 전쟁 중에 데려다가 키우더라도 어느 순간 지나면 그 앞에서 무릎 꿇기 마련이거든요. 당신은 이 나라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왕으로 보위시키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지 않았을까? 우리 목사들의 이야기 속에 그게 있어요. 이제 부모님들이 자녀가 목사가 되면 그때부터 말씀을 이렇게 높여서 하시거든요. 아이고 목사님, 아이고 목사님 이렇게 하면서. 네, 저희 집의 얘기는 아니고요. <laughs> 그리고 검사가 되면 부모님도 그 자녀들한테 아이고 영감님, 영감님 이렇게 하더라고요. 약간 자랑스러운 마음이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뭐 이런 proud가 있으니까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단순히 우리 영감님 혹은 목사님하고 부르는 것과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건 다른 거죠. 개념 자체가 완벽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이후에 부모의 태도는 그 모든 말들을 마리아가 마음에 새겼다라는 말과 더불어서 예수님이 순종하여 받들었다. 즉 예수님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언제서부터 인지했는지는 알 수 없으나 학자들의 공통된 견해가 이때 이전이라는 거죠. 이때 이후로는 분명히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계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피조물인 마리아를 받들어 순종하여 받들어 그의 부모를 순종하고 받들었다라고 얘기하고 더 나아가서 52절에 예수는 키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러분 12살, 13살 된 어린 아이에게 쓰기에 적당한 표현이긴 합니다만 하나님이 쓰기에 하나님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건 신성모독에 가까운 표현 같거든요. 그런데 이런 표현이 신성모독이 아니라 자연스러울 수 있었던 것은, 이런 게 모두가 다 자연스러울 수 있었던 것은 오직 누구에게 달려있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태도에 달려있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태도에 달려있는 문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만약에 예수라면 어땠을까? 갈릴리 가나에서, 아니 갈릴리에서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자라면서 이 목수의 아들 예수를 이렇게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들이 없지 않았을까? 그래서 <laughs> 말 한마디라도 신성 모독에 해당하는 표현들, 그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도저히 할 수 없었을 법한 말들을 들으면서 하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 가셨대요. 여러분, 이 예수님이 지극히 낮아지심은 정말로 우리가 상징적으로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만을 바라보는 것 정도가 아니라 그가 그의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까지 그 마음의 자세 또한 지극히 낮게 겸손하게 행동하셨다는 사실을 들여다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 중요한 것은 이런 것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것이 바로 그것인데요. 무엇인가 잃어버린 느낌 가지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만 잃어버린 것, 소중한 것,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그리움이 있지 않나요? 그 중에서 만약에 우리가 마리아나 그 예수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처럼 아들을 잃어버렸다라고 생각할 때 느낌은 어떨까요? 그 아들이 보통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마리아가, 우리가 아니라 요셉과 마리아가 그 예수를 돌보고 케어하고 책임지는 일은 단순히 부모의 의무 같은 개념 정도가 아니라 예수에게는 신에 대한 순종에 대한 느낌이 강할 겁니다. 신을 모시듯이 아주 주의 깊게 여겼어야 되는 건데, 그런데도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이 유월절에 이렇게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가는데, 이렇게 보통은 마을 단위로 움직여요. 마을 단위. 그래서 마을에서 다 같이 갑니다. 그래서 그 마을에 이제 몇몇 마을을 지킬 사람들만 남고, 지킨다는 것도 별 의미 없어요. 그때 당시에 뭐 훔쳐갈 만한 게 딱히 없었던 시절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유월절을 지키러 가는데, 가다 보면 가족 단위로 움직이다기보다 남자들은 남자들끼리, 여자들은 여자들끼리, 애들은 또 애들끼리 이렇게 움직이는 그 경향이 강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예루살렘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갈 때도 다 같이 뭐 움직이니까, 그 와중에 아들 예수도 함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하룻밤을 간 겁니다. 하룻밤을 갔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잘 때쯤 돼서 이제 찾아보니까 없는 거예요. 상황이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엔 아니 예루살렘에서 출발할 때부터 정확히 인원 체크하고 뒤로 번호 하나 둘 셋 안전번호 하나 둘 셋 하고 그러고 출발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해도 웃지 않는 분위기, 오늘은 좀 이렇게 좀 딱딱한 분위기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출발할 때 체크하지 않고 나중에서 체크해서 이렇게 됐을까? 근데 그 이유야 어쨌든 간에, 책임 소재야 어쨌든 간에 부모 마리아와 요셉이 그 아들을 찾기까지 얼마나 속이 탔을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아이들은요, 그렇게 속썩인 적은 없어요. 나가서 하룻밤 동안 연락이 안 되거나 그런 적은 없었는데, 각각 한 번씩 대략 약 1시간 정도 소식이 끊긴 적이 있어요. 제 시간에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 아들은 초등학교 때 안 들어오는 거예요. 저 밤 되면 저기, 그 뭐죠? 현관에도 못 들어와요. 컴컴해서. 이렇게 가까이만 다가오면 불이 켜지는데 꺼져 있으니까 못 들어오는 애가 그 어두운데 안 들어오고 있으니까 얼마나 걱정이 됩니까? 딸은 또 울면서 뭐죠? 이렇게 관리실에 얘기하고 방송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전화경 쳤습니다, 여러분. 뭐 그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랜 시간 아니고 바로 왔어요. 왔는데 그때 좀 살짝 철렁한 느낌이 있었어요. 살짝 철렁한 느낌. 그리고 또 한 번은 우리 딸이 그 마음이 너무 상해갖고 제 차를 탔어야 되는데 안 타고 이제 가출을 했어요. 집단에는 가출을 했는데 한 2, 30분 만에 길을 잃어버린 거야, 지가. 지가 길을 잃어버리고 전화를 했어요. 아빠, 나 어딘지 몰라. 그래서 제 대충 핸드폰에 찍히는 거기를 찍어놓으면 아빠가 찾아갈게. 그래서 찾아갔는데 마음이 굉장히 상하니까 아이가 이렇게 그 쌓인 아픔을 혼자 이렇게 헤매면서 푸는 거죠. 그래갖고 제가 그때부터 또 이제 새롭게 이렇게 머리에 최면을 막 거는 게, 너는 아빠는 항상 너를 사랑한단다. 이걸 최면 걸어놔서 애가 이제 아는데, 어려운 일 생기고 아픈 마음이 생기면 아버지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에게로 와라. 다 받아줄게. 아빠한테 와. 다 받아줄게. 힘든 일 있고 어려운 일 있으면 아빠한테 와. 근데 그 뒤로 이제 내게 와서 울어요. 힘든 일 있고 아프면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게 나. 와, 곧 잠깐 짧은 시간인데 애가 없어진 거야. 애 마음이 짐작이 되는데 없어진 거야. 우와, 엄청 두려운 거예요. 그 잠깐이지만. 근데 이 하루를 잃어버렸다? 대단히 큰 슬픔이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땠을까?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게, 예수님도 뭔가 잃어버렸다는 느낌을 워딩을 갖게 하는 분위기가 오늘 본문에서 보였어요. 그게 뭐냐면, 어머니가 찾아와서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이와 같이 하였느냐 했을 때 예수님이 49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마리아는 하루 잃어버린 것 때문에 우리가 그 마리아의 마음을 공감하면서 정말 우리 그 아들 예수 때리고 싶지 않나요? 이런 버르장머리 이러면서 때리고 싶을 만큼 뭐 그 마음이 공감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상황이셨냐면 너무 오랜 동안 잃어버렸다가 이제 막 찾은 듯한 느낌의 워딩을 쓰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참고 살았는데 이제야 내 아버지 집에 왔는데 내가 여기 있는 게 좋지 않습니까? 내가 영원 전부터 그 사랑과 기쁨과 즐거움을 나누었던 내 아버지에게 지금 드디어 만났는데 왔는데 이제 또 떠나야 됩니까? 하는 아픔들이. 여러분, 우리는 한 20분, 30분만 잃어버려도 놀랄 일을 예수님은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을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을, 뭐 우리가 대충 짐작하기에 33년이라고 얘기하는 그 시간을 잃어버리고 사셨던 거예요. 단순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을 때 그냥 신이니까 할 수 있는 일이다가 아니라 신이어서 더 하기 어려운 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나서 그것을 마치 내가 내 것이 아닌 양 여기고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 일, 그 아픔, 그 고통이 살짝 이 말씀 가운데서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뭔가 주님도 굉장한 의도가 있지 않는 한 하나님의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나서 이 땅에 내려와서 살아가시는 일 쉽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런 목표도 아무런 목적도 이룰 수 없이 그렇게 하신다? 어려운 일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하여 정말 소중한 것까지 내려놓고 우리에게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마음을 헤아릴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런 겁니다. 그렇게 오셨는데 그분은 순종하여 받드시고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져 가시는 방식으로 이 땅에서 생활하셨어요. 무엇인가를 잃어버리고 무엇인가를 손해본 듯이 산 것이 아니라 마땅히 내가 해야 될 바를 하는 것인 양 그 일에 최선을 다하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게 감사함으로 다가와요. 우리를 위해서 그 아버지의 집을 떠나 이 땅에 내려오신 주님, 그러면서도 자신을 겸손히 낮추어서 그 부모에게 순종하고 사람들에게 사랑스럽게 자라가신 예수님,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이 말 속에 제가 더 감동적으로 와닿는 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행동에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에게 대한 그 순종이 저와 우리 아이들과의 관계만큼 되었을까요? 그보다 더 진했을까요? 일단 더 진했는지는 모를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부모에게 순종하여 받들더라 이런 거를 적용할 만한 아이들은 아니에요. 지들은 착하다고 빡빡 우기는데, 혹시 그런 건 있을지 모르겠네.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 가더라. 그것도 모르겠어요. 확실히 모르겠지만. 그러나 제 아이들과 저의 관계는 엄연히 저는 아빠고 아이들은 지들이 하나님의 자녀건 뭐건 지들이 이 땅에 앞으로 대통령이 될 사람이건 유엔 대사가 될 사람이건 간에 뭐가 됐든지 간에 지는 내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저를 아버지로 섬길 것입니다. 잘 섬긴다는 둘째치고 그렇게 인정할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진짜 가정이에요. 가족. 끊어질 수 없고 끊을 수 없는 가족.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요셉에게 행했던 그 순종이 예수님의 우리가 누리고 있는 가족이라는 개념 안에서 동일하게 순종하셨다는 겁니다. 가족이라는 개념 안에서. 이걸 왜 중요하게 보냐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내 부모, 내 모친이요, 내 형제요, 내 자매라고 말씀하셨던 그 확대된 가족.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들을 가족이라 부르셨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마리아에게 말하기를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께로 간다 말씀하셨을 때 그 너희 아버지라는 말의 의미가 우리가 정말로 상징적으로 우리가 위대하신 분을 오 나의 아버지여라고 불리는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셨던 가족의 명확한 개념 안에서 우리를 그와 같이 맞아주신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여졌다, 양자되었다라고 말할 때 그 양자됨의 느낌이 단순히 법적으로 연결된 존재 같은 느낌을 갖거든요. 법적으로 연결된 존재 같은 느낌. 그러나 이때 예수님 당시의 양자라는 개념은요, 주로 누가 썼던 개념이냐면 로마 황제가 그 종들 가운데 똘똘한 사람 하나를 입양해서 양자로 삼는 개념이거든요. 이때 양자로 삼을 때 그 종들 중에서 그 로마 귀족 사회에서 늘 흔한 일이에요. 그 귀족으로 삼을 때 그 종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파양되거나 하는 일이 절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 번 입양하면 절대로 파양되지 않아요. 뿐만 아니라 한 번 입양을 하면 그 아이가 행한 모든 잘못과 책임을 부모가 져요.
그리고 부모는 그 아이에게 모든 것을 다 물려줍니다. 상속해줘요. 이름, 가문, 재물, 집 다 물려줍니다. 황제는 왕권까지 물려줍니다. 왕권까지. 그게 입양이에요. 그리고 오늘날에 뭐 이렇게 불쌍한 애들 데려다 키우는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내 걸 다 주겠다. 너의 모든 잘못을 내가 다 커버하겠다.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라는 명확한 선언이 양자였습니다. 또 양자 됐는데 종이 양자 됐으니까 이제 주인님이라고 부릅니까? 아버지라고 부릅니까? 아버지라고 불러야 돼요. 아버지라고. 명확하게 아버지라고 불러야 돼요. 근데 아빠! 이러면 엊그제까지 주인님 그러다가 아빠! 그러면 그 주인이 내가 입양을 하긴 했는데 이놈의 새끼가 선 넘네? 이럴까요? 아니면 입양을 했는데 그게 실감나지 않아서 가끔 주인님 이래버리면 그 아버지가 어휴 겸손하고 이 참 진실한 종이다, 내 아들이다 이럴까요? 아니면 <laughs> 에이 미련한 놈아 이럴까요? 내가 설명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진짜. 느낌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셨다라고 말할 땐 우리가 마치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겸손해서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을 차마 아버지라 못 부르겠다. 그저 나의 주인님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다. 내가 그분의 아들됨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저 나는 그분의 백성 정도에, 그분의 종 정도에 만족하겠다. 이러고 있으면 우리를 가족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개념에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 같지 않은 소리일지라도 충성되고 착실한 그 집 똘똘한 종하고 그 집에 되게 멍청하고 허약하고 버릇없는 막내 아들하고 아버지 재산은 누가 가져가게요? 막내 아들이 받는 거예요. 그가 똑똑하냐, 멍청하냐, 건강하냐, 약하냐, 유능하냐, 무능하냐 하고 아무 상관없이 뭐가 제일 중요해? 그의 신분이 중요해요. 예수가 어머니와 아버지 요셉을 받들어 모실 때에 어머니 마리아와 요셉이 아주 훌륭해서 정말 위대한 부모라서 그에게 순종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도 늘 키워보지만, 우리도 늘 경험하지만 우리가 손주 대할 때 조금 느낌이 다르죠. 자녀들은 잘 못 키웠다 느끼지만 손주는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이런 거 있거든요. 한번 해봤으니까.
마리아도 뭐 그때 당시 삶 속에서 아들 예수한테, 그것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되어지는 예수한테 뭐 얼마나 잘했겠습니까? 그가 잘해서 순종했다가 아닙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다는 그 사람들이요, 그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라고 비난받던 나사렛이에요. 그 동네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직업이 웬만한 직업이 어부들이에요. 마도로스. 말 속에 절반쯤은 욕설이 담겨있고 절반쯤은 이렇게 조롱거리가 담겨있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사랑스러워 가시는 일, 이건 주님의 엄청난 순종이시거든요. 관계 안에 주님이 맺으시는 일들이란 말이죠. 말씀을 정리해 보십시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받는 은혜가 그런 겁니다. 자신의 것을 정말 영원 전부터 소중하게 간직해왔던 것을 그 무엇 때문인가를 잃어버리시고 떠나셔서 이 세상 가운데 오셨던 주님은 우리는 잠깐만 잃어버려도 큰일 날 것 같은 그 일을 평생 겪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온전히 관계 속에 충실하신 모습, 자녀로서, 동네 아이로서, 나중에는 우리의 구세주로서 그 역할에 굉장히 충실하셨던 주님을 발견하죠. 그리고 그분이 내 형제요, 내 자매라 말할 때, 너희는 아버지의 자녀라 말할 때 그 말 속에 담긴 힘이 얼마나 진실한지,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릴 만한 그런 모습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셨습니까? 저 역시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에 걸맞게 제대로 살아왔는가 생각해 보면 딱히 그렇다고 말하기 부끄러워요. 두 분은 말할 것도 없죠. 예배 시간에 맨날 듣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뭐 어떻게 보시는가? 네가 착하고 충성된 종인가 아닌가가 아니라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라고 보신다는 겁니다. 그냥 듣기 좋은 소리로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내가 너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명확한 선언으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하신다는 거죠. 그 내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내년에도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을 받기가 스스로 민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사역들을 보면 결코 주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 했을 때 그 말이 빈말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명확하게 우리가 그분의 형제요, 자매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합니다. 이토록 놀라운 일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세상의 자그마한 일들 가운데 두려워 떨며 살아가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하나님, 내년 한 해에도 우리를 자녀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예향의 식구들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